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오늘 새 단원 들어갈 거예요. 8단원 인물의 삶을 찾아서. 빠밤. 여기 보면 자신 알아보기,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옛날 듀스의 노래인데. 자, 인물의 삶을 찾아서입니다. 이야기에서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하고 자신의 삶과 관련 지어봅시다 라고 하고 있어요. 이 그림을 보니까 뭐 이렇게 배추 같은 거 잘 나고 있는 것 같고, 나무, 예, 울타리죠. 울타리의 나무가 눈, 코, 입이 있는 걸로 봐서 살아있는 것 같아요. 무섭죠? 굉장히 무섭네요. 그리고 얘 나무도 살아있고요. 얘 대파인가요? 요즘에 대파 키우기가 유행이라는데. 시를 한 편 보겠습니다. 행복한 일, 노어노어 선생님이 쓰신 글입니다. 누군가를 보듬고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다. 나무의 뿌리를 감싸고 있는 흙이 그렇고, 작은 풀잎을 위에 바람막이가 돼준 나무가 그렇고, 텃밭의 상추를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가 그렇다. 남을 위해 내 마음을 조금 내어준 나도 참으로 행복하다. 어머니는 늘 이런 행복이 제일이라고 하셨다. 아, 이 시를 보니까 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지 알겠죠, 그쵸? 여기 보니까 이 나무가 지금 작은 풀잎을 위에 바람막이가 되어준 거고, 얘가 배추가 아니고 상추인가 봐요. 이 상추를 감싸주고 있는 그 울타리 또 지금 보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내 마음을 내어준 나도 행복하다. 다른 사람을 보듬는 행동을 한 나도 행복하다는 거죠. 이 시에서 말하는 이처럼 자신의 삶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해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있는가? 선생님은 뭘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을까요? 잘 모르겠네. 어려운 질문이지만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찾아보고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해 봅니다. 인물들이 추구하는 다양한 가치를 한번 비교해보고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자신의 삶과 관련 지어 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학 작품 속에 인물 소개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린 1, 2차시입니다. 1, 2차시 교과서는 어디부터 볼 거냐면은 258쪽이죠, 여기. 그쵸? 258쪽부터 어디까지 볼 거냐면 263쪽까지 보도록 합니다. 1, 2차시에서 볼 것은 지금 너구리가 뛰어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얘는 약간 눈동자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안경인가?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 찾기. 빠밤. 친구들이 모여 그동안 읽은 이야기 속 인물 가운데서 기억나는 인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대화를 살펴보고 자신의 생각을 말해보도록 합시다. 만년샤스의 창남이가 기억난다. 자신의 옷 한 벌만 남기고 이웃에게 모두 나누어 주었거든. 나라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거야. 라고 쓰였고, 옹고집전의 주인공이 고집을 부리다가 어떻게, 그러니까 인물, 이야기 속 인물이 누가 있을까요? 그동안 읽은 인물, 여러분 또 누가 기억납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의 인물, 선생님은 그 해리포터가 기억나. 계속 위기에 빠질 것을 알면서도 호그와트로 계속 돌아가잖아. 정말 안타까웠어. <laughs> 선생님은 진짜 그랬어. 왜 자꾸 저기에 갈까? 되게 힘든 게 뻔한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왜 굳이 그렇게 힘든 곳으로 갈까? 그럼 또 어떤 인물 볼까요? 소나기의 주인공 남자아이가, 좀 길게, 주인공 남자아이가 떠올라. 나라면 그렇게 소극적으로 하지 않고 네가 좋아 라고 적극적으로 여자아이에게 이야기했을 거야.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읽었던 책이나 뭐 이야기라고 했으니까, 읽은이라고 했으니까 이야기 책으로 해야 조금 자연스럽겠죠? 이 정도면 되려나? 자, 이야기 속 인물 가운데 기억나는 인물이 있나요? 누구인가요? 그리고 그 까닭은 누구인가요? 이거 다른 사람 한번 해볼까? 다른 사람 누구 할까? 이야기 속 인물 가운데서 기억나는 인물이 있다면 누구인가요? 선생님은 여러분 모르겠지만 히가시노 게이고의 용의자 X, 헌신에서 나오는 주인공이 생각납니다. 여러분들은 이 책 읽은 친구도 있을 수도 있고, 그 까닭은 뭐냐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완벽한 범죄를 설계하고 모두 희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인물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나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인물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가요? 당신의 그 희생이 꼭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이 무엇인지 찾으며 책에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를 읽어봅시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 이야기 책을 좋아하니? 나는 이야기를 쓰는 작가야. 책을 읽고 작가가 되는 꿈을 꾸게 되었고 책을 읽으면서 그 꿈을 키웠단다. 너희에게 내가 기억하는 책들을 소개해 줄게. 내가 처음으로 재미있게 읽은 책은 발데마르 본젤스의 꿀벌 마야의 모험인데 아기 꿀벌이 꿀을 모으러 바깥 세상에 나갔다가 모험을 시작하는 이야기야. 그 꿀벌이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내게 꿈과 희망을 주었어. 이런 거지. 이게 중요한 말이겠죠? 꿈과 희망을 주었어. 이야기가 어찌나 흥미로웠던지 발데마르 본젤스처럼 작가가 되는 꿈을 갖게 되었지. 오, 대단해. 그렇죠? 꿈까지 바꾸게 되었어요. 나는 책을 많이 읽었어. 누구보다 빅토르 위고의 작품을 좋아하는데 레미제라블을 여러 번 읽었단다. 레미제라블 여러 번 알죠. 그렇죠? 장발장이라고 알려져 있죠. 자신이 받은 도움을 생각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인물 모습이 내 마음을 울렸거든. 이렇듯 빅토르 위고는 현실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이야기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빈민구제를 주장하며, 이게 가난한 사람 돕자 이런 뜻이에요. 정치가로도 활동을 했어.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쓴 노인과 바다에서는 온갖 어려움에도 의지를 굽히지 않는 늙은 어부의 용기와 도전을 만날 수 있었다. 갈매기의 꿈은 꿀벌 마야의 모험만큼 나에겐 특별한 책이었지. 단지 먹으려고 날았던 다른 갈매기들과는 달리 자신만의 꿈을 이루려고 끊임없이 나는 법을 연습했던 특별한 갈매기 이야기였거든.
그 책은 내게 꿈을 이루려면, 여기 또 좋은 말다. 그 책은 내게 꿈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줬어. 그래서 작가라는 꿈을 이루려고 더 많은 책을 읽었단다. 책 속에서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어. 책 속에는. 그리고 이야기 속 인물들은 우리를 다양한 경험 세계로 데려다 주지. 꿈, 희망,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관심, 용기와 도전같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도 듣는단다. 그 많은 이야기에 공감하면서 이야기 속 인물의 삶에서 내 삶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는 것도 책이 주는 선물이다. 그래서 책을 읽는 사람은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다고 한다. 나는 책에서 꿈을 찾았고 꿈을 이루는 방법까지 배웠으니 책이 주는 더 특별한 선물을 받은 거지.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니? 그러면 너희도 책을 한번 읽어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되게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글쓴이는 누구에게 이 글을 썼나? 누구에게 이 글을 썼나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글쓴이는 누구한테 썼냐면, 자, 글쓴이는 책이 주는, 아이고야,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이거 제목이 이거죠. 제목이 <laughs> 어린이들에게 이 글을 썼습니다. 당연히 이게 제목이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라는 제목이잖아요. 레미제라블의 인물은 글쓴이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여기 앞에 한번 다시 볼까요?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사람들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여기서 자신이 받은 도움을 생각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인물의 모습이 내 마음을 울렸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자신이 받은 도움을 생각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모습이 글쓴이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글쓴이는 왜 책을 읽는 사람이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다고 했는가? 지혜롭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은 그래서 책을 읽는 사람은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다고 해 라고 했는데, 이게 보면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책 속에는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어. 이야기 속에 우리를 다양한 경험으로 데려다 주고 꿈과 희망, 소외된 사람들의 관심, 용기와 도전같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도 들을 수 있고, 많은 이야기에 공감하며 인물의 삶에서 내 삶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도 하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짧게 쓸 수도 있고 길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써드릴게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내 삶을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에게를 다시 읽고서 자신의 삶과 관련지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글쓴이가 소개한 책 가운데서 자신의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있나요? 그 까닭은 무엇입니까? 노인과 바다야. 온갖 어려움에도 의지를 굽히지 않는 노인의 모습이 쉽게 포기하는 내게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했는데, 선생님은 사실 레미제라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레미제라블에서를 읽고, 이거 약간 그런 뭐라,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기 가장 단편적인 이야기가 되게 작은 범죄에서 뭐 이렇게 큰 죄를 받았다. 그래서 뭐 경찰 사회가 부패하고, 그러니까 꼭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레미제라블을 읽고 뭐라 그럴까? 노동자의 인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 이때만 해도 되게 뭔가 귀족들이 많이 그런 이익을 얻는 그런 사회였거든요. 꿀벌 마야의 모험과 갈매기의 꿈이 글쓴이의 꿈을 이끌어 준 것처럼 자신의 꿈을 이끌어 준 책이 있나요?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사실 선생님은 없는데 <laughs> 선생님은 없는데 굳이 있다면 선생님이 옛날에 교대 대학교 갈 때 면접에서 이야기했던 얘기가 있었는데, 그 에쿠니 가오리라는 사람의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기약하지 않은 언제 만날 거라고 이제 꼭 만나자고 얘기를 정확히 하지 않았어. 이거 뭐라 쓸까? 확실하지 않은 약속을 믿는 두 사람이 나오는데 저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반드시 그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책을 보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게 약간 그런 내용이에요. 뭐 이렇게 두 명이 사랑하는 사이였는데 뭐 나중에 뭐 10년 뒤에 여기서 다시 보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중간에 헤어진다고. 헤어지는데 둘 다 10년 뒤에 정말 그 장소에 딱 둘 다 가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게 간절한 의지가 있으면 이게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약간 헛소리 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laughs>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은 무엇인가? 책을 많이 읽으란 내용이지 뭐. <laughs> 그죠? 책을 아, 여기 다 나왔잖아. 이거 뭐라 나왔어? 여기 보면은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니? 너희도 책을 읽어봐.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 글쓴이는 너희도, 아이고, 이거 이렇게 써야 되나? 여기다가 이렇게 따로 써야겠다. 책을 읽어봐 라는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드러냈지. 읽으라며. 그리고 또 뭐라는 낱말을 자주 썼나? 여기서는 책이란 낱말을 많이 썼지. 뭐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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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라는 낱말을 많이 썼지. 어린이들에게 글쓴이에게 말한 생각은 책을 많이 읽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칸이 클 필요도 없습니다. 이건 약간 too much 느낌이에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찾으며 글을 읽으면 얻을 수 있는 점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글 내용을 뭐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 글을 읽으면 어떻게 되는가? 글을 읽으면 뭐 여러 가지 이점이 있지만 글을 쓴 의도나 목적을 알 수 있지. 이 사람 책을 읽자 이런 목적을 가진 거잖아요. 그리고 대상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다시 점검할 수 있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책을 그렇게 싫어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또 점검해 볼 수 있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 볼 수 있어. 요즘에 좀 선생님이 책을 잘 안 읽으니까 아, 이 글을 읽고서 다시 책을 좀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뭐라 한다? 글의 주제라고 한다. 글의 제목, 중요한 낱말, 중심 문장 등을 살펴보면 글의 주제를 볼 수 있어요. 오늘 빨리 끝내려고 최대한 노력했지만 빨리 끝내는지 모르겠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거 하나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